오하. 오늘의 게임은 옛날에 인기였던 게임이죠. 그래서 피기를 한 겁니다. 재밌게 봐주세요. 바로 시작합니다. 시작하자마자 피기 꿀꿀. 오자마 시작하자마자 죽기시거. 안 돼요. 결국 죽었군요. 오, 맵 이쁘다. 이거 만드는데 시간이 많이 들겠어요. 오, 침대. 눈이 피기까지. 잘 수가 없네요. 오강아지랑 돼지다. 여긴 녹이 슬었다. 황풍구 들어가자. 오, 여기도 피기. 어우, 빨강색 무섭다. 너무 무서워서 못 들어가겠네. 난 할 수 있다. 여긴 어디지? 난 최강이다. 빨리 나왕나.
이 뭔 개소리야?
결국은 다른 맵에 왔습니다. 오, 여기 사람들이 모여서 침대에 모여 있습니다. 난 빨강 침대. 또 다른 맵 하하. 거긴 재미가 없어서요.
쓰레기는 제거해야 돼.
근데 여긴 뭐 하는 데지? 사람이 안 보이네. 어, 여기 사람이다. 돼지가 깨어났대요. 어떡해? 저기 로봇 돼지다. 함께 놀아요. 다들 와요. 함께 춤도 춰요. 와, 사람 많이 온다. 로봇 피기가 사람 안 죽이네. 는 무슨 공격하잖아, 깍. 도망가요. 아니, 저기도 피기다. 사람들이 많이 죽고 있어. 안 돼. 그냥 간다. 이걸 사네. 이대로 도망가자.
안돼, 왜 거기서 나와. 나가기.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우바.